오케이, 토르로 잡고 이각을 터널로 칠게요. 오케이. 오호! 오호. 나는 물공캔데 천 하이가 뜨네? 굳이 그러면은 기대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뭘까요? 플레임 드라풀, 아, 있잖아. 있는데 왜 또? 좋아요. 건틀을 끼고 할걸. 아니? 클로? 아, 클로. 클로. 잠깐 나가. 아, 클로 필요 없죠, 어차피. 타르위 자르체. 타르위 자르체. 오케이. 오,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낫이잖아. 아, 무기는 안 떠도 되는데. 자, 뭘까요? 앙그라 마이뉴 예상합니다. 하나, 둘, 셋. 성고 사신의 낫? 저리저리 훈훈해서. 아, 뒤져, 이씨. 오! 아! 창이네요. 음, 창. 관심 없죠? 뭘까요? 민피. 어제 떴잖아. 민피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니! 아, 머스켓. 모스켓이라니, 모스켓. 필요 없어, 모스켓. Rule of thumb. 똥 묻었네요. 와, 잘못 샀다. 이각 날리자. 오호! 뭐였지? 뭐지? 아! 건투 글러브잖아. 에이씨. 에이씨. 뭘까요? 노바. 아니? 오호! 저것은 팔찌! 저것은 팔찌. 저것은 설마 샛별. 저것은 설마 샛별. 자, 샛별이길 기원합시다. 샛별이길 기원합시다. 자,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자, 샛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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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냐, 야. 제발 샛별이길. 오케이! 야, 한 건 했다. 축하드려요. 샛별 먹었어요. 샛별 먹었어요. 어우. 어?
나니? 첫판 에픽 가면 나왔어요. 어, 피씨볼보다는 당장, 당장 쓰는 가면이 더 좋겠죠? 오호! 자, 오랜만에 하나 뜨네요. 저것은 황금 어깨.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메탈 어깨. 대격변 뜨지 마라. 진짜 대격변 뜨지 마라. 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 줘. 메탈 어깨를. 우와! 축하드려요. 메탈 어깨입니다. 바벨을 정가하시길 기원합니다. 오호! 이것은? 이것은 중갑 신발? 자, 중갑 신발 뭘까요? 천년 신발이었으면 확실히 좋겠는데 천년 신발밖에 없죠? 먹을 수 좋은 게? 좋은 게 천년 신발밖에 없기 때문에 천년 신발이면은 정말로 꽤 이득 있는 판이에요. 자, 먹어봅시다. 하나, 아, 제발 천년 신발이길. 하나, 둘, 셋. 오, 아, 자건이네요. 그래도 그 빠른 시일 내에 떴긴 떴어요. 아이고, 뭘까요? 마이스터의 분노. 먹어버렸네. 마이스터의 분노네요. 주광. 오호! 아! 아, 빗자루네. 아, 세이비어가 빗자루 타고 다닐 순 없잖아. 뭔데, 빗자루? 스노우 프린세스. 아하. 역시 걔 그지 같은. 오! 아, 이건 무슨 신의 장난인가. 또 주소 잘못 찾아주신 것 같아요. 어느 별에서 왔어, 넌 또. 아저씨 주소 잘못 찾아온 것 같아. 어허? 룰렛러시안. 주소 잘못 찾아왔어요. 오닛! 오닛! 이것은 환갑 어깨였으면 정말 좋겠다. 아, 환갑 어깨였으면은 정말 소원이 없겠네요. 아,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자, 뭘로 기도할까, 우리? 축복의 손길. 축복의 손길로 우리 기도를 합시다. 자, 축복의 손길이 내려온다. 자, 뭘까요? 제발. 제발! 이런 개망할. 이게 뭐야, 도대체. 무슨 에픽이야? 에헤이. 그래도 단일로는 좋네요.
오니 신발. 야, 이게 소울번 슈즈면, 소울번 슈즈면 아니었어. 이게 오길, 어, 잠깐, 오길 신발 있던데? 어허, 오길 신발이 아니길. <laughs> 오길 신발이 아니길. 자, 이왕이면 소울번 슈즈로서 그냥 잠깐 스피드 뻥으로 썼으면 좋겠어요. 자, 오길 신발만 아니어라. 하... 너님 골로 한방. 오케이. 오케이. 중갑 신발이네요. 자, 중갑 신발이네요. 자, 우리의 검마 중갑이죠. 천년 신발 먹읍시다. 천년 신발. 자, 천년 신발. 아, Meltdown이네요. 아이씨, 이게 왜 여기 뜨니? 너님 골로 한방. 오, 아니! 자, 빗자루 먹었어요. 우리의 빗자루. 이분 진임이지만 다섯 캐릭 갖고 계시는데 뭘까요? 스노우 프린세스. 음, 좋아. 성검 뜨면 해결. 오니! 오, 중갑 어깨. 오호, 좋아요. 자, 중갑 어깨네요. 이거는 천년 어깨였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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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네요. 자, 확인해봅시다. 아, 축하드려요. 천년 어깨 먹었습니다. 버프에 무슨 이속 기능이 있나? 오호! 목걸이! 목걸이! 이거는 반짝임이다. 이건 반짝임 각이다. 야, 반짝임이다. 자, 스트라이킹 갑시다. 스트라이킹 갑시다. 스트라이킹. 아, 천년님. 천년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천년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자, 반짝임! 아! 여왕님이 여기에 왜 뜨니? 아이, 나이씨, 칸나. 오케이! 오케이. 경갑 하이네요. 자, 경갑 하이. 파이어니스 아니면은 환갑 바지. 파이어니스 하이 아니면 환갑 바지면 돼요. 자, 우리의 천년님 도와주세요. 천년님. 자, 다른 경갑 다 필요 없어요. 파이어니스 아니면 환갑 바지면 돼요. 봅시다. 확인합시다. 오케이. 파이어니스. 자수 첫템. 좋아요. 이렇게 죽이고 간지나게 폭풍식으로 하면 얘가 살아남네? 자식. 오호! 와우! 역시 이게 이 채널.
역시 이게 이천 원이네요. 굿잡. 첫 에픽이 금방 떴네요. 자, 봅시다. 저건 쿵쿵쿵타로 예상합니다. 풍운네오네. 왜 이렇게 잘 뜨냐 이거 요새. 정말 잘 뜨는 것 같아요. 풍운네오. 창창창창. 그리고 푸사가 여, 어우! 나니? 통파네요. 아이. 통파 관심 없어요. 뭘까요? 킬 아르니스였고 좋은 통파인데? 되게 좋은 통파인데요. 무기만 지금 두 개 떴네요. 음, 정말 좋은 통파인데 낄 수가 없어요. 헬모비 죽고 그 봉식으로 마무리해주면 깔끔하죠. 이런, 이건 거의 탑, 탑으로 돼. 오! 그리고 먹는 십자가, 시봉, 십자가네요. 자, 저 개인적으로 정말 유피테르만 싫을 것 같아요. 유피테르만 아니어라. 자, 유피테르만 아니어라. 제발 유피테르만 아니어라. 아, 제발 검신에 유피는 필요 없다. 검신에 정말 유피는 필요 없다. 정말 검신에 필요 없다. 유피는 정말 라바룸, 라바룸이네요. 휴, 다행이다. 유피였으면은 샷건각이었어. 아, 절대 하지 마세요. 개쓰레기네요. 금, 금신! 금신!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금신! 아니? 경갑 신발? 경갑 신발? 황금갑주 신발? 자, 환갑 신발이네요. 환갑 신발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스트라이킹, 레미의 반짝임의 손길. 자, 환갑 신발이길, 환갑 신발이길. 자, 확인해 볼게요. 아! 민드니스네요. 폭풍식을 연타를 졸라게 날립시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아니! 아, 너클이네요. 너클. 필요 없으니까 바로 확인할게요. 빵! 베르세르크. 왜 이렇게 똥, 똥이 잘 붙니? 무기 졸라 잘 뜨네. 아, 환영, 환영 건물도 좀 다르구나. 오! 대박. 천 신발이다. 천 신발입니다. 천 신발. 뭘까요? 자, 오길 신발이면 좋겠다. 오길 신발 근데 있으시나? 자, 천 신발! Face down shoes? 에헤잉. 이동 속도만 늘려주잖아. 이거는 검신한테 필요가 없죠. 쉣.